김정은 원수님께서는 부인 리설주 동지와 함께 준공식장에 나오셨습니다.
할아버지인 김일성 전 주석도 첫 번째 부인인 김정숙이 일찍 사망한 뒤 두 번째 부인 김성애를 공식적인 자리에 내세운 적이 거의 없습니다. 하지만 김정은은 달랐습니다.
김일성, 김정일 때는 당시 부인이 공식 석상에 잘 안 나왔던 것 같은데.
그러게.
아예 못 본 것 같아요.
아예요?
아예 안 나왔죠. 아예 안 나왔죠.
진짜 안 나왔나? 한 번도?
네.
아예 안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대내적으로 공식 석상이 있고 대외적으로 공식 석상이 있잖아요. 대외적으로는 단 한 번도 안 나온 게 맞고 음. 대내적으로는 고용희 같은 경우에는 이천 년대 초반에 이제 어떤 직함을 가지고 공개적인 활동을 한 적은 있는데 음. 어디까지나 신문에는 등장을 하지 않았고 고용희가 직접 방문했던 곳에 있던 사람들은 고용희를 봤다고 합니다. 하지만 신문에 나오지 않았고 방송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북한 주민들은 아마 상당수가 어, 김정은의 어머니가 고용희라는 사실을 모르고
네.
모르지.
가능성이 큽니다.
사실 김정일이나 김 김일성은 필요가 없었어요.
일성.
와이프의 역할이 굳이 없어도 자기네는 굉장히 오래전부터 준비되어 왔던 그 수령이기 때문에 뭐 굳이 뭐 옆에 누군가를 대동해서 막 나의 뭐 모습을 음.
그치.
보여주고 할 필요가 전혀 없었는데 사실 김정은은 좀 달라요. 김정은은 이천십이 년에 사실 처음으로 이렇게 모습을 드러냈죠.
갑자기.
아버지가 죽으면서.
김정일 동지의 영전에 저희를 표시하는 의식.
이천십이 년에 와이프와 함께 모습을 드러낸 건 자신의 그런 안정화된 모습을 이제 주민들한테도 보여줘야 했고
음.
맞아.
또 대내외적으로도 나 이렇게 아주 튼튼한 바닥을 이미 난 형성했어. 난 이제 흔들리지 않아. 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그런 포인트가 될 수 있었죠.
우리가 은행에서 대출할 때 기혼, 미혼 쓰잖아요.
맞아요. 중요하죠.
근데 여기에 이게 신뢰에 영향을 준다는 거죠. 예, 네, 그 기혼, 미혼, 집, 자가.
맞아요.
그래서 이런 거 쓰는 게 아, 이 사람 뭐 맞아요를 계속하는 거 보니까 지금 얼마 전에 장가 갔기 때문에 그런 거 같아요.
어.
그렇죠. 장가 가기 전에는 대출이 안 나왔어요. 굉장히 적었어요. 장가를 가니까 대출이 확 늘어나는 거예요, 한도가. 그래서 이거 참.
많이 받았구나.
나이가 있어도 또 다르고.
그렇죠.
네, 이게 몰랐어요?
저는 제가 요즘에 기혼이라고 써야 되나 미혼이라고 써야 되나.
아.
아, 너무 궁금해요.
은혜 씨는 진짜 뭐라고 써요?
저 모르겠어요. 아직도 잘 모르겠어요. 쓰다 말아요. 그래서 그런 단어.
그러니까 저 녹색 옷 입고 등장했을 때 어우, 쇼킹했어요. 평양에서는 어땠어요?
어, 처음에 등장했을 때 이제 누구라고 밝히지 않고 그 김일성한테 금수산기념공장한테 참배 거기 갔을 때 의문의 여자가 옆에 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동네 사람들끼리 저 여자 누구야? 누구야? 진짜 웅성웅성거렸거든요. 근데 한 며칠 있다가 갑자기 그때 티비가 정전이 돼서 티비가 안 나왔어요. 방송에서 뭐 우리 당과 우리 민의 위대한 영자 김정은 동지께서 부인 리설주 동지와 함께 뭐 이렇게 나오면 우리 어머니 싸시다가 설주? 그 설주?
어, 리얼하다, 리얼하다.
야, 설,
어.
맞아, 그랬어.
설주? 그래.
아.
야, 야, 나보고 수혜야, 설주가 부인 됐대?
그렇지.
막 이러면서 이제 막 충격에 더 가는
그렇지.
진짜 충격이었겠다.
거예요, 나가면서.